Intellectual freedom needs a garden of diversity in which to flourish 정도가 되겠죠. 오, 굉장히 고급진 표현입니다. 내용을 제가 설명을 좀 드리긴 할 건데 살짝 어려우실 수도 있겠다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intellectual freedom 뭡니까? 지적인 자유죠. 지적 자유라는 것은 누군가 내가 알고자 하는 욕구가 있을 때 내가 뭔가를 알아내려고 하고 내가 막 알려고 해. 그것들을 제한하지 않고 구속하지 않는 것이죠. 어떤 누구도 내가 알려고 할 때 그 알려고 하는 그 자유 자체를 제한하거나 구속할 수가 없죠. 그랬을 때의 그 지적 자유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적 자유라는 것은 필요로 하는데 무엇을 필요로 하냐면 a garden of diversity 뭡니까? 어, 정원이 필요하죠. 이해되십니까? 굉장히 비유적인 의미입니다. 무엇의 정원이냐면 다양성이라는 거. diversity는 다양성. 다양성이라는 정원 하나가 필요해. 이거 이 비유 이해되십니까? 다시 정원이 있다는 거야. 근데 얘 이름이 뭐라고? 다양성. 됐죠? 내가 지적으로 뭔가 알고자 하는 나의 어떤 그 욕구 있죠? 그것을 자유롭게 펼치기 위해서는 그 배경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 그치, 정원이 필요하다고요. 다양성이라는 정원이 필요하다고. 혹시 다양성의 반대말이 뭘까? 생각나십니까? 어. 획일성이죠. 됐죠? 자, 여기서 제가 좀 더 의미를 끌어드릴게요. 뭐냐면 다양성과 유사한 말이 뭐냐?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다원주의? 다원주의. 좀 더 정치적 체제로 우리가 좀 따진다면은 이것은 그치, 민주주의다. 이렇게 요약을 좀 해줄 수 있겠죠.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지적인 자유를 마음껏 펼치려면 다원주의 또는 민주주의라는 어떤 그 정원, 우리가 뛰어놀 수 있는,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어떤 정원이 필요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라고. 그럼 반대말로 어떤 얘기로 되냐면 획일성 또는 이것은 독재주의. 됐죠? 어떤 압제와 독재가 횡행하는 그러한 사회가 아니겠느냐 이거죠. 다양성이 아니라 획일적인 어떤 사회나 그 정원 안에서는 되었습니까? 여기, 여기 정원이 있는데 여기가 지금 획일성의 정원이야. 여기에서는 제대로 된 지적인 자유가 펼쳐질 수 없다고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다 다시 여기까지만 다시 해볼게요. 봐봐. 지적인 자유라는 것은 필요로 하는데 어떤 정원 하나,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정원 하나가 필요하다고. 근데 그 정원은 다양성으로 이루어진 것이지 획일성, 뭔가 독재나 한 가지의 길, 한 가지의 통로로만 이루어진 것은 아니다 이겁니다. 됐죠? 자, 여기까지 내용을 요약하자면 지적인 자유를 마음껏 펼치기 위해서는 다양성이 보장되는 사회가 필요하다. 됐죠? 자, 다음에 여기서 이 구조 나왔죠? 보이십니까? 뭐가요? 그렇지. In which to 동사. 자, 어떻게 한다 했더라? 이때 in을 다시 뒤로 날린다고요.
됐죠? 그런 다음에 which를 지웁니다. 지우고 나면은 어떤 구조가 보이냐? 여기 어, to부터 in까지 됐죠? 여기까지가 앞에 있는 diversity. 여기서 편의상은 어, garden 합시다. 그래서 정원을 꾸민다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뭐 할 앞명사가 되는데 홀로 남아있는 전치사의 의미를 살리신다 이겁니다. flourish 뜻이 뭐냐면은 번창하다 정도의 뜻이거든요. 그래서 안에서 번창할 수 있는 can의 의미 집어넣었습니다. 안에서 번창할 수 있는 garden, 정원이 필요하다고. 아무렴 여기 있는 지적 자유라는 놈이 안에서 번창할 수 있고 잘 뛰어놀 수 있는 다양성의 정원이 필요한 거잖아. 이거 이해되십니까? 다시 한 번 더 해석해 볼게. 지적 자유라는 것은 하나의 정원이 필요한데 다양성으로 이루어진 하나의 정원이 필요하답니다. 바로 뭐냐면 이 지적 자유라는 놈이, 그런 사람이 안에서 안에서 마음껏 무럭무럭 자랄 수 있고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그러한 다양성의 정원이 필요하다. 획일적이고 정말로 다양성이 보장되지 않는 그런 압제의, 독재의 어떤 정원이 아니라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죠.